오늘은 사운드 퀄리티, 노이즈 캔슬링 성능, 착용감, 그리고 실사용자 만족도까지 전반적인 완성도를 기준으로 고른 무선 이어폰 베스트 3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단순히 브랜드나 스펙 수치만 보고 고른 게 아니라 사용자 평과 판매량, 페이퍼 스펙과 실제 스펙을 비교 분석해서 만든 리스트이니 여기서 이어폰 하나 장만하시면 확실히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본격적인 리뷰에 들어가기 전에 드라이버, 노이즈 캔슬링, 배터리, 코덱, 방수 등 주요 스펙을 표로 먼저 정리해드릴 테니 빠르게 비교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 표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첫 번째 무선 이어폰은 노캔 끝판왕이라는 별명이 아깝지 않은 소니의 플래그십 모델 WF-1000XM5입니다. 이 모델은 음질, 노이즈 캔슬링, 착용감, 기능성까지 전반적인 밸런스가 상당히 괜찮은 육각형 제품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판매량도 상당하고 꾸준히 잘 팔리고 있는 스테디셀러 모델입니다. 일단 외형부터 보면 전작 XM4보다 훨씬 작고 가벼워졌습니다. earbud는 한쪽당 약 5.9g으로 부담이 거의 없고 유선형으로 매끈하게 빠져서 귀에 쏙 들어가죠. 특히 메모리폼 ear tip이 기본 제공되는데 외부 소음을 물리적으로 막아주는데도 탁월하고 귀 압박도 적어서 장시간 착용해도 편합니다. 또 착용감은 편하지만 쉽게 빠지지 않아서 운동할 때 쓰기에도 좋고요. 음질도 상당히 괜찮은데요. 8.4mm 다이내믹 드라이버가 탑재되어 있고 LDAC 코덱까지 지원해서 고음질 음원도 거뜬하게 소화합니다. 베이스는 단단하고 고역대는 부드럽습니다. 확실히 전체 밸런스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AI upscaling 기술인 DSEE Extreme이 있어서 스트리밍 음원도 꽤 고급스럽게 들리고요. 노이즈 캔슬링 성능도 상당히 괜찮은데요. QN2E 칩셋과 V2 프로세서를 투입해서 기존 모델보다도 더 세밀한 소음 제어가 가능해졌고 외부 마이크가 총 6개나 달려있어서 시끄러운 외부 환경에서도 고요함을 유지합니다. 통화 품질은 호불호가 좀 있는데요. 마이크 성능은 준수하지만 시끄러운 환경에서는 목소리가 약간 묻힌다는 평이 좀 있습니다. 배터리는 이어폰 단독 기준으로 노캔 on 시 최대 8시간, 케이스 포함하면 총 24시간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게다가 3분 충전으로 약 1시간 재생되는 급속 충전 기능도 있어서 외출 직전에 잠깐만 충전해도 충분합니다. 아쉬운 점도 몇 가지 있습니다. 일단 LDAC 코덱은 아이폰에서는 지원되지 않기 때문에 아이폰 유저는 음질이 줄어든다는 아쉬움이 있고요. 터치 조작 민감도가 예민해서 불편하다는 평도 좀 있습니다. 가격은 20만원 중반대인데요. 출시가에 비해 가격이 상당히 많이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구매하기 좋은 시기라고 생각됩니다. 자, 오늘 소개할 두 번째 무선 이어폰은 국밥같이 무난하고 든든한 이어폰 젠하이저 모멘텀 트루 와이어리스 4인데요. 이 제품은 전작보다 사운드 퀄리티, 기능성, 착용감까지 확실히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면서 가성비가 상당히 좋아졌다는 평가를 받는 이어폰인데요. 나는 뭘 사야 할지 모르겠고 그냥 적당히 무난한 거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확실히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먼저 외형부터 보면 earbud는 매트한 질감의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마감되어 있고 금속 마감이 더해진 충전 케이스는 고급스럽고 단단한 느낌을 줍니다. 무게도 가벼워서 장시간 착용해도 귀가 쉽게 피로해지지 않고요. 기본 제공되는 다양한 ear tip과 Fit 세트 덕분에 내 귀에 딱 맞게 착용감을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 퀄리티 역시 상당히 준수한데요. 7mm True Response dynamic driver가 탑재되어 있고 aptX Lossless와 Adaptive까지 지원해서 유선 이어폰 못지않은 음질을 제공합니다. 실제로 들어보면 저음은 탄탄하고 묵직하게 깔리면서도 중고역대가 뭉개지지 않고 또렷하게 살아있어서 음악 장르를 가리지 않고 전체 밸런스가 매우 뛰어납니다. 특히 공간감과 디테일 표현력이 훌륭해서 오픈형 이어폰 같다는 느낌도 듭니다. 노캔 성능은 소니 XM5보다 떨어지긴 하지만 일상 소음을 없애기엔 전혀 부족하지 않고 투명 모드도 자연스러워서 주변 소리 듣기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통화 품질도 소니 XM5가 좋긴 하지만 이어폰으로 통화를 자주 하는 분들이 아니라면 큰 단점은 아닌 듯합니다. 배터리는 earbud 단독으로 최대 7.5시간, 충전 케이스까지 포함하면 최대 30시간 사용 가능하고요. 8분만 충전해도 1시간 정도 재생되는 급속 충전 기능도 있습니다. 무선 충전도 당연히 지원되고요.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ANC 성능은 XM5나 보스 QC earbud보다 약간 부족하다는 평이 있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통화 품질이 동급 대비 약간 떨어진다는 점이 있겠네요. 가격은 20만원 중반대인데요. 이 제품 역시 출고가에 비해 거의 40% 넘게 가격이 내려간 상태라 지금 사기 딱 좋은 이어폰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오늘 소개할 세 번째 무선 이어폰은 디자인과 사운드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다는 평가를 받는 뱅앤올룹슨 베오플레이 EX입니다. 이어폰에서도 감성을 포기할 수 없는 분들이라면 아마 이 제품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단순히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실제로 써보면 고급 오디오 브랜드다운 설계가 곳곳에 숨어있는 모델입니다. 먼저 외형을 보면 일반적인 콩나물형 디자인과는 조금 다른데요. 알루미늄과 유리 재질로 마감된 하우징은 빛 반사 각도에 따라 굉장히 세련된 느낌을 주고 earbud 자체도 유광처럼 반짝이는데 과하지 않고 고급스럽게 잘 빠졌습니다. 착용감은 귓속 깊이 넣는 인이어 방식인데 ear tip 종류가 다양하게 제공돼서 내 귀에 맞게 잘 조정할 수 있고 무게 분산이 잘 돼서 오래 착용해도 꽤 편한 편입니다. 이 이어폰의 셀링 포인트는 뭐니 뭐니 해도 사운드인데요. 소리의 고역대는 깔끔하고 저음은 단단합니다. 미들 음역대도 퍼지지 않아서 공간감이 넓고 악기 분리도가 좋습니다. 노이즈 cancelling은 적응형 ANC가 탑재되어 있어서 주변 소음을 꽤 효과적으로 잡아주는데요. 소니나 보스만큼 노캔 성능이 뛰어나지는 않지만 일상에서 사용하는 데는 전혀 부족함 없는 수준입니다. 통화 품질도 준수하다는 평이 많고요. 배터리는 earbud 단독으로 약 6시간, 충전 케이스까지 포함하면 총 20시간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ANC를 끄면 earbud 단독 8시간, 총 28시간까지도 가능하고요. Qi 무선 충전은 물론 급속 충전도 지원돼서 20분 충전으로 1시간 45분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일단 가격대가 30만원대 후반으로 살짝 부담스러운 가격대가 단점이고요. 배터리 타임도 가격 대비 약간 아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질을 중요시하는 리스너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는 제품입니다. 실제로 고가의 제품이지만 판매량이 높습니다. 음질 좋은 프리미엄 이어폰을 찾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